과학이 궁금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으로 파헤치는 과학뉴스, 해썰이 있는 과학뉴스입니다. 과학뉴스 시청자 여러분은 혹시 세가시 투구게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투구게라는 종을 처음 들어보는데요. 수억 년 동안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해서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투구게가 주사가 가능한 의약용품, 백신 등의 시험을 위해서 상업적으로 채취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의약품 시험이라고 하면 원숭이나 쥐 같은 게 먼저 생각이 나는데 투구게로 의약품 시험을 한다니 좀 의아스럽긴 한데요. 오늘은 생명과학 박사 양회정 연구관님 모시고 동물 실험에 관련된 이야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우선 과학뉴스 시청자분들도 저처럼 투구게가 무엇인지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투구게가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투구게는 그 동물학을 하는 사람들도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는 생물종입니다. 해안에서 바닷가에 생활하다가 이제 산란을 할 때 모래 기질이 많은 해안으로 올라와서 암수가 이제 짝짓기를 하는데, 투구게는 4억 5천만 년 전, 즉 중생대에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종이었고, 지금까지 모양이 거진 변함없이 현재 상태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고요. 영어로는 horseshoe, 즉 말발굽, horseshoe crab이라고 이야기하고 말발굽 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근데 사실은 투구게라고 하는데 게는 아니고요. 약간 거미에 가까운 그런 종인데, 진화적으로 살펴보면 삼엽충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삼엽충에서 이제 진화됐다고 보는 학자들이 되게 많고, 영어로는 그렇지만 우리나라 한글말로는 그 전장에 나갈 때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철로 만든 모자를 쓰잖아요.
네.
그거를 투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개의 생긴 모습이 투구하고 비슷하다고 해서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투구게라고 합니다. 근데 이 투구게가 다른 거하고는 좀 다르게 투구게 피가 우리 사람처럼 붉은 게 아니라 파란색 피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오, 말씀하신 대로 파란색 피라고 하니까 굉장히 신기한데요. 이제 사실 저가 요리를 할 때 이제 생선을 다듬거나 이러면은 붉은색 피를 주로 많이 봤단 말이에요. 저 사람의 피도 붉은색이고 이제 투구게의 혈액이 왜 파란색인지 좀 궁금하긴 한데 이유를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사람의 혈액이 붉은 거는 헤모글로빈이라는 그 단백질 안에 중간에 원소가 철이 들어있기 때문이잖아요. 철의 색깔이 붉은색이니까. 그리고 이제 그 철을 기점으로 그 단백질이 4개의 분자가 딱 붙어 있어요. 그 분자 이름 단위를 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헴에 글로빈이 이제 그 헴에 산소가 하나씩 붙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헤모글로빈 하나 분자당 4개의 산소를 운반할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혈액을 가지고 이제 산소가 순환하는 그런 기본 단위가 헤모글로빈인데, 헤모글로빈처럼 그 철이 있으면은 혈액의 색깔이 붉고, 근데 그 투구게처럼 해양생물의 일부가 그 같은 헤모글로빈 분자를 가지고 있지만 중간에 있는 그 철 대신에 구리가 들어가 버리면 요 혈액의 색깔이 붉지 않고 푸르게 보여요.
아,
그래서 보통 구리 색깔이 약간 푸르게 보이잖아요. 투구게 같은 경우에는 구리가 들어있는데 파랗게 푸르게 보이기 때문에 요건 헤모글로빈이라고 부르지 않고 헤모시아닌이라고 부르죠.
아,
그래서 동물마다 그 구성하고 있는 원소의 구성 분자 종류에 따라서 보이는 혈액의 색깔이 달라요. 근데 투구게는 헤모시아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투구게 같은 경우에는 푸른색 혈액을 띠게 되는 거죠.
네네. 네.
제가 도입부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구게로 의약품 시험이라니 좀 의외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제 어떤 과정을 거치길래 투구게가 의약품 시험에 사용이 되는 건지 궁금한데요. 이것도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투구게의 그 혈액 색깔이 푸른색이니까 과학자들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왜 투구게의 색깔이, 혈액의 색깔이 푸르지?
음,
그러면서 이제 1956년에 존스 홉킨스대에 있는 프레드릭 뱅이라는 박사님이 이 투구게 혈액을 가지고 연구를 시작을 했는데, 투구게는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결과가 뭐가 나왔냐면, 우리 인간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세균이나 박테리아가 침입을 하면 인간 같은 경우에는 그 백혈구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들어오는 그 물질을 백혈구가 잡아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소화를 시켜서 그 외부에서 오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물리치는데, 그게 이제 면역 체계라고 할 수 있죠. 근데 투구게의 면역 체계는 백혈구가 없어요. 그렇지만 투구게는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투구게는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면역 체계에 LAL이라는 세포를 사용을 해요. 근데 LAL이라는 거는 투구게를 영어로 limulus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아, 네.
그리고 이제 A는 뭐냐면 amebocyte. 그 아메바 모양을 갖고 있는 세포를 amebocyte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그리고 또 L은 뭐냐면 lysate, 이 소화를 시켜버린다는 의미예요.
음, 아,
그래서 투구게 안에서 이렇게 그 외부의 항원에 대해서 물리치는 세포를 LAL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이름에서 알 수 있었듯이 투구게는 외부에서 박테리아가 들어오면 이 박테리아는 투구게 안에 들어가서 박테리아 내부에서 독소를 막 분비를 하거든요.
네.
그럼 이 독소가 분비되면 투구게가 이 독소를 인지를 해요. detect를 딱 하기 때문에 투구게 안에 있는 LAL이라는 세포가 박테리아가 내뿜는 이 독소를 내뿜는 이 그 박테리아를 인지를 하고 투구게 안에 있는 그 LAL에서 그 끈적끈적한 젤라틴 같은 그런 물질을 분비하는 과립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 과립들이 요 박테리아가 내뿜는 내 독소를 detect를 하면 이 과립들이 터지거든요. 터지면서 박테리아를 이렇게 둘러싸는 거예요. 싸가지고 젤라틴성 물질이 나오니까 박테리아를 둘러싸서 응고시켜 버리는 거죠.
오.
그래서 움직이지 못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그 투구게 내부에서 소화시켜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요게 투구게가 가지고 있는 면역 전략이에요.
아, 이게 굉장히 독특한 면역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의약품 시험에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근데 그걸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보통은 그 우리 인간 세상에 제일 중요한 게 물, 그 다음에 이제 의약 그 품인 같은 경우에는 요게 세균의 그 감염이 돼 있는지 아닌지를 미리 그 상용화하기 전에 미리 깔끔하게 멸균 처리된 상태에서 상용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의약품을 만들었는데 이 의약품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나 이런 거에 감염이 돼 있는지를 미리 실험실에서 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음,
그때 옛날에는 토끼가 우리 사람 면역체계하고 비슷했기 때문에 토끼를 사용해 가지고 동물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토끼에게 우리가 필요한 어떤 백신이나 의약품을 만들었으면 미리 선으로 주사를 해서 토끼 그 내부 반응을 관찰하고 토끼가 만약에 발열 반응이 많이 난다 그러면 아, 내가 만들었던 이 주사액이나 이런 의약용품이 이제 그 세균에 그 감염이 됐기 때문에 출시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토끼를 사용할 경우에는 토끼를 사육하는 시설에 들어가는 돈이라던가 아니면 토끼한테 이제 만약에 반응을 넣으면 한 일주일이나 2주일 후에 이 반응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는데 그에 비해서 투구게는 요 반응을 이제 그 어차피 투구게 LAL이라는 세포는 외부에서 박테리아가 들어오면 바로 이 박테리아를 이제 없애버리는 거니까 요 투구게에 있는 LAL 세포를 이렇게 탁 넣으면은 그 의약품에 만약에 박테리아가 들어가 있을 경우에 반응이 빠르면 15분, 많이 걸려봤자 2시간.
음,
그 안에 이제 감염이 돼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존스 홉킨스대에 있는 프레드릭 뱅 박사가 그걸 알고 이거를 이제 의약품 개발할 때 쓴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미국하고 거기에서 승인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요 투구게만 잡아서 투구게의 혈액을 이제 샘플링해서 채취를 해내면 요거를 상용화 시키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투구게의 혈액을 채취해서 파는 업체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미국에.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투구게의 혈액을 우리 인간이 필요에 의해서 많이 쓰게 된 거죠. 쓰게 됐는데 보통 때 했을 때 투구게는 그 델러웨이만 거기에 대부분 그 대규모 집단 산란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그 굉장히 많은 수의 투구게가 올라왔는데 그 투구게를 산채로 잡는 거예요. 잡아서 갈 때 투구게는 이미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거예요.
음.
자기는 산란하러 올라왔더니 인간이 잡아가지고 그냥 다른 데로 가져가니까. 그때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한 30% 정도를 죽어요, 그냥. 실험실에 옮기는 과정에 죽고, 그 다음에 이제 실험실에 옮겼을 때도 투구게의 혈액을 우리 인간이 뱀파이어처럼 뽑아내야 되잖아요.
아, 오기도 전에. 음,
심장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관을 연결해서 파란 혈액을 이렇게 내는데 100% 뽑아내면 투구게가 죽으니까 그 투구게의 전체 혈액을 30%만 뽑아내서 하는데도 투구게 그 피를 빨린 투구게는 그 일을 당하고 나면 한 반 정도는 비실비실하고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비실비실한 투구게를 다시 모아가지고 바다에 내보내거든요. 내보내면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바다에 가서도 죽어버리고, 그다음 살았다 할지라도 불임으로 그 다음부터는 산란을 할 수 없게끔 돼버리는 거죠.
아,
그럼 우리 인간의 그 이익 때문에 투구게를 잡아서 피를 채혈을 해서 뱀파이어 역할을 우리 인간이 하고 나면 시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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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 후에는 지금 현재 알고 있는 그 투구게는 점점 수가 줄어들어서 이제 영원히 우리가 투구게를 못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최근 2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펼쳐졌잖아요.
음.
그때 엄청나게 많은 백신이 필요했을 때 그때 많은 양의 투구게의 혈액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70% 정도밖에 수준으로 유지될 수 없다고 했던 투구게가 지금 그 다량의 백신 제조에 필요한 그 혈액을 채취를 당했기 때문에 이미 있는 투구게가 그 서식하는 수가 급감하게 된 거죠.
뭐 백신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투구게의 혈액이 더 많이 필요해지고 이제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투구게 사실 멸종에 이를 수도 있는 그런 위기가 닥친 건데, 그러면은 투구게를 활용을 하지 않고 뭐 이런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또 있을까요?
네, 그래서 그 과학자들은 대부분 그 실험실의 안정성 그 의약품이나 이런 거를 테스트를 할 때는 토끼, 뭐 비글, 개, 그다음에 그 쥐, 이런 실험용 쥐 이런 거를 이제 사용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동물론자들은 그거를 하지 말자.
음,
왜냐하면 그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죽어가는 동물이 너무 많은 게 너무 가슴 아프니까 이제 과학자들이 일부 여기에 이제 동조를 하는 과학자들이 그 실험실 안에서 비동물성 유래되어 있는 어떤 그 인자를 개발을 했어요. 그거를 RFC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recombinant factor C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 이제 조그만 그 인자인데 그 이 인자는 그 효소의 그 반응을 활용을 해서 그 형광처럼 나오는 그 농도도 측정할 수 있는 거고 실험실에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이제 승인이 났는데 EU하고 그 중국에서 와 같이 한 60개국 정도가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RFC 인자를 사용해서 실험을 해라라고 승인을 해줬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전 이제 세계적으로 그 승인이 난 국가에서는 투구게나 이런 동물을 이용한 실험보다는 RFC를 활용해서 실험의 그 안정성을 측정하는 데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았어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미국에서는 요 투구게를 뽑아가지고 혈액을 뽑아서 일반 그 제약회사에 납품하는 업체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 업체 입장에서는 RFC를 미국 FDA에서 승인을 해주면 자기네들의 그 하는 이 사업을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가 마련되니까 영업적으로 손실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래서 절대 승인을 못하게끔 이렇게 방해하는 그런 방법도 쓰기도 해요. 그래서 그 미국에서 언젠가는 우리 그 투구게도 보호하고 동물 실험을 조금 이렇게 없게 하기 하고 그다음에 토끼나 이런 동물들이 고통받는 이런 세계를 조금 타파하기 위해서 언젠가는 미국에서 승인을 나기를 저희는 기대하고 있는 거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토끼나 투구게나 이렇게 다양한 동물들이 인간을 위해 실험에 사용이 되고 있는데 RFC가 전 세계적으로 승인이 되어서 다양한 생물 보존에 좀 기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과학적인 목적으로 동물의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과학적으로 찾아내는 것이 우리가 과학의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생명의 존엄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신 양회정 연구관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